우리는 임금님을 전하라고 그러지.
예.
네.
네. 전하.
전하.
전하라고 그러지. 왜 전하라고 그러는가?
그 아래.
전에 사는 분 아래에 있다. 그러니까 인정전, 근정전, 전에 사시는 분한테는 전하라고 그러고 각에 사시는 분 앞에는 각하라고 그러고 폐하는 황실, 황궁으로 가는 계단을 폐라고 그러거든.
저의 폐라고 하죠.
그러니까 폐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전에 계신 분 아래에서 봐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세자저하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거죠?
아니 맞아요.
그거를 우리 일상적으로 쓸 적에 귀하라고 하는 얘기도 귀하신 분께라는 뜻이 되는 거죠. 인정전이 저렇게 보이지만은 참 일제강점기에 순종 황제가 오면서 내부 시설을 현대화 내지는 일제의 강압에 의해서 변형을 하게 돼요. 앞에 있는 박석들을 다 걷어내고 잔디밭을 만들었었고 또 안으로 들어가면은 등이 굉장히 예뻐요. 무쇠로 만든 수제로 만든 샹들리에들 수백 개가 걸려 있는데 우리나라가 일본보다도 전기가 먼저 들어온 나라예요. 뒤에 1월 오봉도였는데 1월 오봉도는 조선 왕조 왕의 상징물이에요.
그렇죠.
저거를 치워버리고 봉황새로 그려서 갖다 놓은 걸 우리가 다시 바꿨고 현대적으로 바꾸면서 창문도 다 넣었어요. 유리창문으로. 그 옆에 유리창문 있잖아. 하는 것을
그러면은 지금 일본이 인정전을 바꿔놓은 거를 다시 저희가 복원을 하고 있나요?
복원을 했는데 인정전 내부의 바닥을 전돌을 걷어내고 나무로 판넬을 이렇게 쫙 깔았어요. 근데 그거는 안 바꿨어요. 그 상처도 치명적인 거 아닌 거는 그냥 놔두는 것이 그 건물의 유래를 위해서도 좋다 해서 그거는 안 바꿨습니다.
왕의 그 취향이나 뭐 성격에 따라서 약간 궁궐도 조금 조금씩 변화했을 것 같은데 뭐 그런 사례 같은 건 예.
네, 변하죠. 그게 이제 하나씩 보면서 얘기하죠. 희정당이라고 하는 건물 이거 기억나요?
예쁘다.
아, 예쁘다.
영어로 T자형으로 튀어나왔죠. 저거를 건축에서는 캐노피라고 그러죠.
아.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돌아가죠.
예.
네.
순종 황제가 자동차를 탔잖아요.
아, 이게
전용차를.
제너럴 모터스.
그래서 제너럴 모터스에서 뭐 그 자동차가 들어와서 빠져나가는 그 길로 캐노피가 만든 거야.
진짜 호텔 로비 같아요.
그렇죠.
진짜 맞아. 호텔 로비.
호텔 로비가 이걸로 베낀 거지.
와.
아니.
아.
JTBC.